<gasps> 드디어 그 놈들이 온 거야, 킹스맨?
내가
자, 음, 자, 뭐야. 아유, 됐다. 문이 녹슬었나 이거? 문이 안 열려. 호호호 메리 구독마스. 좋아요 선물도 꼭. 브로콜리, 브로콜리. 이렇게 전기 충격을 줘도 이거 뭐 돌아오질 않으니 이거 된장 이거 어떡하면 좋아 진짜. 신간
탁탁 키보드 소리 타타타타탁 탁탁탁 타탁탁탁탁 키보드 타타타탁탁탁.
일은 잘하고 있나? 일 열심히 하고 있네. 오늘은 뭐 좀 발견한 거 없어.
어?
나 이제 좀비 생활 못 해먹겠다 야.
언제 오셨어요, 선생님?
뭐야, 업무 안 하고 있었잖아. 모니터 꺼져 있구만.
키보드 탁탁탁 키보드만 탁탁탁탁탁 탁탁탁.
일하고 있었어, 안 하고 있었어? 아, <laughs> 일도 안 하면서 이거 여기 앉아갖고 월급 받아먹고 월급 루팡아. 키보드 탁탁탁, 키보드 탁탁탁.
아니, 선생님도 똑같아요, 선생님.
어어.
선생님도 걸어다니는 게 끝이잖아.
뭔 소리야.
아,
내가 좀비가 이렇게 됐긴 했어도 명의라고 명의. 벌써 손님들 봐봐. 환자가 와서 해서 다 벌떡벌떡 뭐 감기 걸렸는데 감기 벌떡.
명의가 아니야. 아, 정말 말해 맙시다.
형이라 그래서 선생님이라고 해. 여기는 이제 사적인 자리잖아. 신간
오빠가 그러시면 안 돼요.
미쳤나봐. <laughs> 징그러. 어, 징그러. 저리 가. 안 가?
아무튼 선생님,
그래서 발견한 건 뭐 좀 없어? 좀비 생활 힘들어 이제.
큰일 났어요.
아, 으이. 왜?
아, 조용히 해보라고. 큰일 났다고.
조, 알았다고 조용히 하고 있다고. 뭔데 뭔데?
그, 그, 그 사람들이 왔어요. 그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저쪽 방을 들어가는 거 봤다고요.
그 사람들? 그 사람들?
네, 그 사람들.
여기? 이 방이 열렸어?
아, 네, 킹스맨이 왔다고요. 킹스맨이.
<gasps> 드디어 그 놈들이 온 거야, 킹스맨?
내가 예, 왔어요.
그들이 왔구만. 하, 좋아. 어쩌면 이것에 대한 비밀을 알고 있을지도 몰라. 잘 감시하라고.
네, 네, 연장 챙길게요.
어, 무조건 나한테 보고해.
선...
알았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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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장 챙길게요, 선생님.
연장 챙겨. 오케이. 연장. 신간 연장도 챙기고 다니나? 좀 위험한데.
비밀이에요.
어쨌든.
비밀.
자, 연장, 칼, 의료 가방 준비됐어.
아, 그걸로 뭐해요? 아, 기다려봐요. 망치 들고 올게요.
뭔데 연장 이거 아니야? 아, 알았어, 알았어.
망치 들고 올게요.
진정해. 아, 좋아. 드디어 그날이 온 건가. 힘들어, 힘들어. 일도 이제 지겹구만. 키카드는 충분히 챙겼고. 주변에 보는 사람 없지? 어디 보자. 자, 음, 자, 뭐야. 아유, 됐다. 문이 녹슬었나 이거? 문이 안 열려.
자, 여기도 오랜만이구만. 잘 둘러보자. 문제 없고. 문제, 어, 뭐야. 뭐야, 방금 저 간호사. 쳐다본 것 같은데? 어? 되게 수상한데? 뭐야, 어디 가는 거지? 어, 문을, 문을 열러 가는 거야, 설마? 가, 갔군. 다시 씨씨티비 좀, 이렇게 좀 살펴보자. 자, 트레이닝 센터 문제 없고. 다행이군. 좀비가 발생하진 않았나 보구나. 좋았어. 그러면 우리 연구체는 잘 보관이 됐나? 보자. 오, 좀비가 되었다가 사람이 다시 될 수 있구나. 저기 오래 뒀다 보니까. 어이, 거기! 살아있어?
예.
일어나봐.
예.
일어나!
예.
일로 와봐.
예, 왜, 왜요?
몸은 좀 어때?
충분히 그, 괜찮은 거.
아직은 좀 무린가?
게, 괜찮아요. 저 아직 괜찮은걸요.
이걸 보면? 아직 아닌 것 같은데?
괜, 괜찮은데?
아직은 무린가? 다시 좀비로 돌아갈 수도 있겠군. 좀비였을 때 기억나나?
기, 기억이요. 예, 나죠. 그, 정신은 또렷한데 살점은 다 뜯겨나가고 있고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고요.
잠깐만. 저기요? 뭘 들어요?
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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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맴.
<laughs> 아, 맴이구나. <laughs> 맴이구나. 맴이었어. 맴, <clears throat> 정신 차리고. 그래서 다시 사람으로 감이 오나?
심장이 뛰는 것 같긴 해요. 저 살아있는 건가요?
아무래도 듣는 귀가 좀 있는 것 같으니까 뒤로 빠져봐. 안 빠지면 큰일 날 줄 알아. 뒤로 빠져! 자, 절대 도망 못 가. 넌 아직 위험하다고.
저 사, 사, 살 수 있는 거죠?
상황 봐서 확인해 보도록 하지. 자, 진단 들어갑니다. 딴, 따라란, 따라단, 따라단, 쿵딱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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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라리라리라리, 디리, 디리. 사쿠라네. 다 끝났어.
예. 저, 죄송한데요. 물이 좀 마시고 싶어요. 좀비가 됐을 때는 사람 말고는 먹을 수 있는 게 없어서 너무 힘들었거든요. 마실 거랑 아이스크림을 좀 먹어도 될까요?
걸을 수 있겠나? 괜찮은 거 맞지?
그럼요.
좋아. 일어나. 가자.
감사합니다. 저 감옥 안에 오래 있었더니.
그래, 내가 뽑아줄 테니까 일로 와서 하나 뽑아 먹어. 아, 콜라나 마셔야 되겠구만. 음. 어쨌거나 인간으로 돌아오고 있는 과정인 것 같으니까 알지? 외부로 절대 발설하지 않도록.
예, 당연하죠. 꼭 비밀 지킬게요.
네가 옛날에 유능한 의사였다는 건 알지만 지금은 환자야. 그리고 우리 정부와 비밀 관계 조직이기도 하지. 절대로 피가 되지 않, 피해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네.
예, 알겠습니다. 근데 저기 경관님,
가드라고 불러. 내 이름은 가드야.
가, 가드씨, 화장실 좀 갔다 와도 될까요?
좋아. 편히 갔다 오도록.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고맙습니다. <laughs> 네.
천만. 고맙습니다. 어? 야! 저놈 잡아! 어디 갔어? 어디 갔어? 간호사!
뭐, 왜 불러?
간호사? 어, 왜, 목소리 왜 이래?
왜 그러지?
왜 이렇게 좋아? 어, 나랑 사귈래? 아니, 간호사!
어,
방금 한 사람 도망가지 않았어?
너 뭔데 반말이야?
아, 도망가지 않았어요?
아, 모르겠네. 저쪽으로 간 거 같네.
아, 뭐. 이쪽? 이쪽? 맞아? 이쪽이냐고? 확실해?
알아서 가. 아, 화장실.
어, <laughs> 그, 그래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쪽이야? 잡아야 돼. 무조건! 어디야? 놓치면 큰일이야. 잡아야 된다고. 어디 간 거야? 이 집인가? 저기요! 저기요! 이 집 아닌가? 다시 좀비화가 된 게 분명한데 이게 밖으로 빠져나가면 큰일이라고. 아, 콜라 좀 내려놓고. 저기요! 저기요! 아무도 없어요? 아무도 없냐고요? 아무도 없냐고요? 저기요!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거 어떡하면 좋아. 위! 아, 재밌다. 저기요! 카페 갔나? 젠장! 여기도 없잖아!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가야 돼. 고기, 고기가, 고기가 필요해. 아, 아, 배고파. 배고파.
하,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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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아,
아까부터 좀 시끄럽던데.
아, 예.
뭐 어떻게 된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얘기해봐, 얘기해봐. 본 걸 얘기해, 그대로.
아, 귀 좀 대봐요. 제가
어, 오케이, 잠깐만. 응, 응.
아까 킹스맨이 와서 제가 여기 숨어가지고 매미인 척하고 다 엿들었어요.
어, 어, 어.
이 상황은 생물체를 만드는 것 같아요.
아, 야, 지- 지금, 지금 봐도 매미 같다, 야. 에?
의사 선생, 의사 선생님이 그렇게 된 건 다 쟤들 때문이에요.
어.
근데
아이, 자식들, 이거. 어,
저기서 사람 한 명이 더 있더라고요. 저 안쪽에 환자가.
어, 실화야?
네, 그 얼굴을 봤는데 옛날에 실종됐던 키드 선생님 사촌 동생 명의인 코드가 코드 선생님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어. 아, 코드야? 아, 코드!
네네. 갑자기 실종된 코드 선생님.
딱 이게, 이게 있었구나. 아, 코드. 아, 내가 뭐 그 코드 진짜 안 좋아하긴 했는데.
근데 더 웃긴 게
어,
선생님 여기서 진짜 리얼 팩트입니다. 저 사람들 두 명이서 나와요.
뭔데, 뭔데?
들어갈 땐 한 명이서 들어갔는데 나올 땐 두 명이서 나오더라고요.
어, 그 하나는?
그래서 둘이 대... 네? <laughs> 아이, 들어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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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무튼 가서 아이스크림 사 먹고 갑자기 코드 선생님이 소리를 지르면서 뛰쳐나갔어요.
아이스크림 사 먹고, 아, 맛있겠다. 어, 어, 어,
근데 키, 그 킹스맨이 와가지고 저한테 이 사람 못 봤냐고 하는 거예요.
어, 어,
그래가지고 제가 선생님한테 배운 대로 야, 왜 반말하냐 이랬어요.
어. 아, 내가 가르쳤지, 그치, 잘했지.
그래서 아, 어디 네, 어디 갔는지 아세요 하길래 나갔다고 했는데 두 명 다 도망갔어요.
어, 어, 어.
저쪽 문으로.
아, 오케이. 좋았어. 이건 대박이야, 이거. 내가 가서 잡아온다. 동생 코드였구나. 좀비와 실험이 진짜 진행되고 있었을 줄이야. 미안, 딴 데 보고 얘기했지. <laughs> 갔다 올게.
네, 다녀오세요.
예!